할렐루야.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어요. 하나님이 좋으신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요. 하나님이 자비가 넘쳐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고난 가운데 있는 영혼들 예수의 이름 불러보셔요. 낙담한 심령들 예수의 이름 불러보셔요. 슬픔 가운데 있는 자들 예수의 이름 불러보셔요. 미움에 묶이고 저주에 묶이고 죄에 묶인 영혼들 예수의 이름 불러보셔요. 예수님 우리의 구원 되십니다. 예수님 우리의 능력 되십니다. 예수님 우리의 자유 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우리 가운데 아낌없이 보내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보내주셨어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예수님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예수님 우리의 능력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예수의 이름 부를 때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자유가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예수의 이름 부를 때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기쁨이 넘쳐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셔요. 하나님이 예수님 보내주셨어요. 하나님이 예수님 보내주셨어요. 할렐루야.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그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존귀하게 만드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귀하게 만드신 줄 믿습니다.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진리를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경을 통해 우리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우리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의 이름 부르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예수님 우리의 구원 되십니다. 예수님 우리의 능력 되십니다. 예수님 우리의 소망 되십니다. 아멘.
그 이름 예수, 예수, 슬픔 없으리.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옥문 활짝 여셨네. 그의 구원 능력 영원하도다. 그 이름 예수, 예수, 슬픔 없으리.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옥문 활짝 여셨네. 그의 구원 능력 영원하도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어요. 예수 믿을 때 우리의 심령 안에 있는 모든 결박에서 우리가 자유케 됩니다. 죄의 결박에서 자유케 되며 미움의 결박에서 자유케 되고 절망의 결박에서 자유케 되는 것이 예수의 복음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믿으셔요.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구원 되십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소망 되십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능력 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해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귀히 여기셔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존귀 여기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믿으셔요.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셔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 이름 예수, 예수, 슬픔 없으리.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옥문 활짝 여셨네. 그의 구원 능력 영원하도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너를 귀히 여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예수님을 받아들이셔요. 예수님을 맞이하셔요. 예수님을 영접하셔요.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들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능력 되십니다. 잠 못 이루는 불면증 가운데 있는 영혼들 예수의 이름 부르셔요. 미움의 결박 안에 있는 영혼들 예수님 부르셔요. 불화의 결박 안에 있는 영혼들 예수님 믿으셔요. 가정불화에 시달리는 영혼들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이 여러분의 구원 되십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승리 되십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자유 되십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평강 되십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기쁨 되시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